수도원에서 금식을 하고 사십 일 금식을 마친, 삼십삼 일 금식을 한 뒤에 사십 일 금식하려다가 예수님이 삼십삼 일밖에 안 살았으니까 삼십, 예수님 나이에 맞춰서 해야겠다. 사실은 배가 고파가지고 말이야. <laughs> 그래서 삼십삼 일을 금식을 마치고 대한수도원에서요 죽 한 그릇 먹고 세상에 걸어서 서울까지 왔어. 그냥 바로 왔겠어? 가다 쉬고 가다 쉬고 가다 쉬고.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하나님 은혜로 우리 집사람을 만났는데 집사람이 나중에 나한테 통보하는 거야. 뭐냐면 <clears throat> 진짜 장가 가고 싶냐 그래. 그래, 가고 싶다. 그랬더니 날 보고 하늘산 가서 사십 일 금식 한 번 더 하고 오라 그래. 하나 더러워서 말이야. 그래가지고 금식하러 올라가는데 열흘 지나니까 배가 고파 죽겠어. 그래서 내가 집에 내려와 버렸어. 와서 이제 그 다음날 하도 집사람이 또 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데이트할 때인데 갔더니 왜 왔냐 그래. 그래서 하도 배가 고파서 왔다니까. 그래가지고 무슨 목회를 하겠냐고 또 막 난리를 쳐버려 저 사람이. 그러니까 나는 금식 하나만 해도 이건 또 말할 것도 없어요. 여기, 여기도 지금 우리 교회 내 개척교회 처음 할 때 집사님들 여기 몇 사람 와 있는데요. 내가 금식을요, 아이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해. 내가 금식을 하, 눈물이 날라 그러는데 금식을 말이야, 에, 일주일 금식을 일곱 번, 몇 번? 칠 주 연타로, 칠 주 연타니까 칠, 사십구. 일주일 금식, 일곱 주를 연타로 금식을 하면서도 부흥회를 그대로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부흥회가 어디냐면 저 안산에 있는 그 정철홍 목사님 교회, 거기서 내가 마지막 부흥회를 하는데 마지막 날 결국은 내가 쓰러졌어. 쓰러져가지고 이제 피를 토하니까 우리 집사람이 뭐라 했는지 알아? 에이구, 이렇게 살고 죽을 걸, 이렇게 살고 죽을 걸 말이야. 울고 불고. 그런데도 내가 그날 저녁 예배까지 부흥회 다 마쳤어요. 나는 이, 야, 정철홍 목사한테 물어보라니까 가서, 아, 지금도 안산에 있어 그 목사님이. 직접 물어보라니까. 날 보고 정철홍 목사님 뭐느냐, 당신은 인간이 아니랬어. 인간이 아니었어. 그 내가 왜 그런 일을 할 수 있었냐? 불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불을 받으실래?
내가 이제 금식 하나만 가지고 얘기했는데 이것도 다가 아니요. 세 번째 얘기 또 해줄까? 하루는 저 대구에 그 경산 가기 전에 청천 숙천, 거기서 청천 다락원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김충기 목사님이 여름 산상 성회를 했어. 가서 불이 쏟아지는데, 이야, 팔십이 장 찬송 있잖아. 나의 기쁨 나의 소망을 부르는데요, 하늘에 불이 쏟아지는데. 그래 여름 집회 마치고 나서 서울에 이제 공부하러 왔다가 하도 은혜 받은 그 자리가 그리워서 내가 거기에 가을에 금식을 하러 갔어. 가지고 가는데 금식을 했는데 하도 은혜스러워서 내가 그 차비를, 차비를 헌금을 그 기도원에다가 텅텅 번 기도 아무도 없어. 나 혼자 금식하는 거야. 거기다가 이제 그 봉투에다 차비를 다 가지고 나올 수가 없더래. 넣어가지고 이제 강대상 앞에다가 딱 마지막 헌금을 드리고 세상에 일주일 금식한 그 상태 그대로 걸어서 의성에 있는 우리 집까지 걸어서 가는데 동대구역을 타고 왔더니 얼마나 배가 고픈지 사과 파는 할머니한테 거기서 가만히 쳐다보니까 이래. 학생 이거 먹고 싶냐 그래. 그랬어. 먹고 싶은데요 돈이 없어서 그랬더니 한 개를 주더라고. 할머니가 그렇게 먹고 싶다니까 한 개 줘. 근데 그 사과 하나가요 얼마나 위력이 있는지 금식한 후에 여러분도 한번 먹어봐봐. 이야, 이게 마치 응? 만나 같은 힘이 생기더라. 그 힘을 얻어서 이제 칠곡을 거쳐서 도리원을 거쳐서 안견을 거쳐서 낙동강변 쌍호 우리 집까지 가는데 가다가 너무너무 힘이 없어서 논두랑에 누워서 누워가지고 달을 보면서 참마 이태백은 아니지만 막 그냥 저 조나단처럼 막 시가 막 나오려고 막 그래. 하도 목이 말라가지고 일어나서 물을 먹을 힘도 없어서 논두랑에 누워서 이렇게 굴러가지고 논두랑에 있는 물을 먹었어. 한참 먹다가 보니까 세상에 세상에 입에 아주 맛있는 건더기가 입에 딱 들어왔어. 그래가지고 건더기를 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 나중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게 소똥이야. 소똥이 물에서 불어가지고 <laughs> 건더기를 먹고. 그래서 새벽 세 시에 이제 우리 집을 갔더니 우리 엄마가 그래요. 너 이놈아 죽으려고 환장했지 이놈아. 어? 엄마가 막 붙잡고 울더라고. 나는 금식을 이렇게 했다고. 나한테는요 모든 분야에 대해서 말을 하면 안 돼. 말을. 아멘.